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감 박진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위반 사건, 그 중에서도 자동차 사고와 관련한 일명 보험빵이라고 하는 사건과 관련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건들로 인해서 경찰 조사를 받게 되면 상당히 힘들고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경찰에 가면 일단 동승자들이 다 모의를 해서 보험사로부터 합의금과 치료비를 받기 위해서 일부러 사고를 낸 거 아니냐라는 강한 의심을 갖고 조사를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나에게 일어났던 모든 교통사고가 다 고의성을 갖고 일으킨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까지 받게 되는데요. 심지어 운전자가 아니라 동승자 모두 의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교통법규를 위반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교통법규를 위반해서 사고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거는 충분히 피할 수 있었는데 피하지 않아서 사고를 유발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에서 조사받는 사람한테 제시하는 증거로는 보통 보험사에서 수집한 블랙박스 영상이나 아니면 국과수에서 회신온 자료들입니다. 근데 그런 증거를 보여주면서 뭐 경찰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봐도 이 정도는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옆에서 차 들어오는 거 알았잖아요. 차가 분명히 옆에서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왜 못 피했어요? 이거 일부러 안 피해준 거 아닌가요? 사, 이렇게 옆에서 차가 이렇게 끼어들면 조금만 속도를 늦춰줬으면 사고가 안 났잖아요. 라는 그런 굉장히 가정적인, 정말 뭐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누구나 그렇게 뭐 가정이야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사고는 일어나는 거고, 네가 피해줬, 당신이 피해줬으면 충분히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었다 라는, 정말 정말 그거는 좀 제가 옆에서 들어봐도 좀 이해가 안 되는 <laughs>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고의성을 가지고 사고를 유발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면서 추궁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정말 누가 봐도 명백히 내가 뭐 예를 들면 정말 속도를 빨리 해서 누구 일부러 갖다 박았다 라든지 뭐 그런 경우라면 당연히 뭐 사죄를 하면서 보험사 측과 합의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 사고 유발의 고의성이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매우 미묘한 부분이 있거든요. 물론 단기간에 비슷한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면 매우 의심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의심스럽다는 이유만으로 사람을 보험 사기로 처벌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보험사와 합의를 해야 할 만한 사건인지, 아니면 일부러 사고를 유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부인을 하며 내 어쨌든 방어권을 행사해야 될지에 대한 판단부터 사실 요 사건에서는 명확히 하고 조사를 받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사실 요 조사를 받게 된 분들이 조금 당황하시는, 더 당황하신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게 한참 전에 일어났던 사고들이거든요. 보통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사고들인데 그 사고들에 대해서 갑자기 뭐 옛날 몇 년 전 블랙박스를 보여주면서 어, 이렇게 했으면 충분히 사고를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고를 일부러 유발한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조사를 받, 추궁을 당하고 조사를 받으면 사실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이런 사건의 전문 변호사라면 얼마, 얼마나 단기간에 사고가 일어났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사고가 반복되었는지, 그리고 혹시 동승자들 간에 사전 모의가 있었는지, 뭐 실제로 병원 치료를 받았는지, 그리고 합의금을 받은 이후에 동승자들끼리 뭔가 합의금 받고 나서 돈 거래가 있었는지 등등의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으로 경찰에서 전화를 받았다면 반드시 전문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시고, 전문 변호사라면 이런 체크리스트들이 있을 거고 거기에 대한 질문을 드릴 겁니다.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해서 체크리스트를 좀 작성을 해보시고, 수사기관에서 전화를 받으신다면 반드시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반드시 함께 조사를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